데이터의 생성, 관리, 유통에 대한 데이터 3법이 국회에 계류 중이죠. 4차 산업혁명의 원유라고 일컬어지면서도 모든 걸 다 들여다보는 빅브라더라는 우려도 낳고 있는 이 빅데이터. 지금 우리 사회에서 데이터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지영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IT 기업들만 데이터를 찾는 건 아닙니다. 서울 신림동의 한 베트남 음식점. 그저 그랬던 매출이 늘기 시작한 건 한 통신사에서 받은 상권 분석 자료 덕분. 출점할 때 분석했던 것과 달리 유동인구는 낮보다 저녁에 훨씬 많았고 젊은 층이 대부분이었으며 바로 인근보다는 큰 길 건너편에서 오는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. 업체는 영업시간을 오후 중심으로 바꾸고 10대, 20대를 겨냥한 신메뉴를 내놓고 건너편을 향해 홍보 간판도 만들었습니다.
매출은 지금 약 20% 이상 신장한 것 같습니다. 빅데이터가 없었을 때는 사실은 점포 하나 출점하는데 한 달 걸렸다면 지금은